12월에 역대 가장 강력한 절판 이슈가 생겼습니다. 금년 4월에 의료개혁특별위원회가 생겼는데 이게 왜 생겼냐면 건강보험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과잉진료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강보험 재정이 향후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과잉진료를 예방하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금감원에서는 보장금액 한도 산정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현재 실손이 급여 20%, 비급여 30%를 공제하죠. 그리고 실손에서 80%, 70%를 받죠. 그럼 나머지 정액형 담보들을 다 합쳐도 20, 30% 한도를 넘지 않게끔 보험금을 지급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전체 치료비 100%를 넘지 않아야 과잉진료로 보험으로 수익이 나는 행위를 못하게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이에 맞춰서 상품을 개편할 예정입니다. 정액보험은 실손 가입자는 가입금액을 대폭 낮춰요. 실손 미가입자 대비 약 절반 수준으로 낮추게 됩니다. 실손 보험금이 높기 때문에 정액형 담보로 아프면 돈을 버는 행위를 줄이겠다는 거죠. 담보를 축소하겠다는 건데 주로 담보가 수술비, 입원일당, 간병비, 후유장해, 통원일당 등 입원을 안 해도 되는데 보험금을 많이 들어놓고 보험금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과잉진료로 입원을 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줄여야 된다는 겁니다. 1인실 60만원 담보도 없어지고요. 그 전에 1인실 60만원을 3개씩 들어서 1인실 하루에 3, 6, 18, 180만원까지 나오는 담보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1인실에 막 들어가는 겁니다. 입원 안 해도 되는 분들을. 앞으로는 중복가입을 제한한다. 실손보험금도 줄여야 과잉진료가 없어진다. 그래서 자기부담금을 50%까지 상향하는 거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일단은 다음 달부터 정액형 담보 가입금액이 대폭 줄기 때문에 수술비 담보 위주로 해서 입원비, 통원비, 후유장해, 간병비는 설계를 폭발적으로 보험사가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어요. 일단 12월에 가입부터 해놓고 보자. 1월에 너무 많이 가입금액이 줄어서 현재는 담보가 축소되는 거에 대해서 12월에 가입을 무조건 급하게 해야 된다는 분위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